고난주간 첫째 날 3월 29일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2장 39절부터 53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말씀하실 때에 한 무리가 오는데 12 중에 하나인 유다라 하는 자가 그들을 앞장서 와서 예수께 입을 맞추려고 가까이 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유다야, 네가 입맞춤으로 인자를 파느냐 하시니 그의 주위 사람들이 그 된 일을 보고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칼로 치리이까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오른쪽 귀를 떨어뜨린지라. 예수께서 일러 이르시되 이것까지 참으라 하시고 그 귀를 만져 낫게 하시더라. 예수께서 그 잡으러 온 대제사장들과 성전의 경비대장들과 장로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을 때에 내게 손을 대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 때요 어둠의 권세로다 하시더라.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순종의 힘 기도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잡혀가시는 장면이 나오죠. 대제사장들과 또 경비대장들 그리고 장로들에게 예수님이 잡혀가십니다. 그런데 잡혀가시는 예수님의 마음이 어떠셨을까요? 예수님은 분명 이 십자가 사건을 앞에 두고 마음이 편치 않으셨습니다. 아무리 예수님이라 할지라도 모든 인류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하나님의 진노를 받는다는 것이 고통스러웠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잡혀가시는 그 순간에 예수님의 제자 중 한 사람, 다른 성경 요한복음에 보면은 베드로라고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 베드로가 칼을 빼어서 예수님을 대적하는 무리 중에 한 사람의 귀를 벤 것입니다. 예수님을 돕고자 하는 그 마음, 그리고 예수님을 위하는 그 마음으로 아마 베드로는 그렇게 했겠죠. 만약 우리가 이런 상황에 놓여 있었더라면 아마 베드로의 그런 행동은 상당히 고마운 일이 될 것입니다. 그 고통스러운 일들을 앞에 두고 나를 돕는 사람이 있다는 것, 그것 하나에 우리가 감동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참으라 말씀하시고 한치의 흔들림 없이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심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십자가의 길을 꿋꿋하게 걸어가실 수 있었던 그 비결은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 39절부터 46절까지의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이 잡히시기 전에 먼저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셨던 그 기도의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늘 기도하시면서 하나님과 교제하셨던 분입니다. 39절 말씀에 보니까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다라고 기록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습관처럼 하나님께 기도하셨던 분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십자가를 앞에 두고 그 사람들에게 붙잡히기 전에 먼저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간절한 기도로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고백을 드리죠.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예수님은 이 고통스러운 십자가를 앞에 두고 만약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거든 이것을 옮겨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분명한 우리 주님의 기도의 원칙은 무엇입니까? 주님의 뜻대로 무작정 해달라고 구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 하나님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우리 예수님은 고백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를 계속 하나님 앞에 무언가를 달라고 떼쓰고 나의 뜻을 들어주시기를 바라는 그러한 수단으로 우리는 기도를 생각하지만, 그러나 기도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내 뜻이 굽혀지고 하나님의 뜻이 세워지는 것, 그래서 나의 삶 가운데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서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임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기도의 목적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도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하면서 또 예수님의 제자들이라고 하면서도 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믿음의 삶을 살지 못하는 것입니까? 혹 우리의 기도가 부족하기 때문은 아닙니까? 주님께서 기도하심으로 그 십자가의 길을 꿋꿋하게 걸어가신 것처럼 오늘 우리도 기도를 통하여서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는 복된 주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난주간 첫째 날 기도하며 순종의 길을 걸어가신 그 예수님을 기억하고 기도로 순종의 삶을 사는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그분의 고난과 죽으심을 통해 새 생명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고난주간 첫째 날을 보내며 기도하시고 순종으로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우리 주님을 우리가 바라봅니다. 하나님, 우리도 우리 삶 가운데 순종의 열매들이 맺혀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분별하게 하여 주시고 또 모든 유혹을 이겨내는 믿음의 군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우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맡겨드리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